아무것도 모르는 코린이가 코인 단타에 도전한다면 어떨까요?
야, 바로 오른다. <laughs> 미쳤다. 팔아? 이제 다 팔아? 5% 플러스 영자 영자. 저 좀 감이 있는 것 같네요. 코인으로 살아남기 첫날입니다.
지난번 범피디님의 주식 도전 영상을 보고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그 영상도 재밌게 보셨는데 다음 김상은 코인이다, 이런 댓글 많이 달아주셨다고요? 또 그 영상이 또 조회수가 잘 나왔어요. 좀 배가 아프더라고. 어씨, 나도 이거 도전해서 조회수 좀 빨아야겠다 싶어서 코인 도전 시작했습니다.
일단 전 빗썸에서 할 거고요. 100만원 충전했습니다. 아니 충전? <laughs> 100만원 이체했습니다. 아, 벌써부터 문제야. 이거 약간 사이버보이처럼 대하면 안 된다고. 내 소중한 돈이라고.
사실 저는 코인 투자를 제대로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그냥 뭐 오른다고 하니까 비트코인 같은 거 조금 가지고 있는 정도인데 이렇게 단타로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첫째 날은 그냥 무지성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정말 내 감대로 하는 거니까 거래 금액 많은 것들 중에서 뭔가 단타를 쳐야겠지? 아, 박경범 왔어? 지금 약간 솔라나가 지금 내 눈에 들어오거든요?
아, 솔라나 근데 이름이 좋지. 솔라나 이번에 솔라나?
아씨, 저렇게 얘기하니까.
처음에는 솔라나라는 코인을 들어갔어요.
야, 이거 왜 이렇게 쫄리냐? <laughs> 재밌다. 벌써부터 도파민이 오른다.
코인 중에서도 조금 시가총액이 높은 금액이다 보니까 움직임이 많이 없는 거예요.
플러스 0.28%. 점심시간이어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지지부진하네. 팔겠습니다.
일단 빨리 단타로 돈을 벌어서 밥값을 벌어야 되는 거야, 첫날에.
수수료 장난 없네? 매수할 때랑 매도할 때 합쳐서 수수료가 5,000원이 나갔는데요. 와, 이거 수수료 너무 많다. 오씨, 그래서 100만 원을 넣었는데 100만 원이 안 되네? 변동성이 높은 거에 들어가서 밥값을 벌어야 돼. 얘 봐, 얘 지금 엄청 올라, 얘 지금.
이름이 좋더라고. 식스. 이름 참 좋아.
이게 지금 미친 듯이 오르고 있어요. 1분봉으로. 10분봉으로 봐도 이렇게 올라. 이렇게 찍고 오르고 찍고 오르고 여기 찍고 오를 거 같지 않나? 이거다. 6다. 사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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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4에 사줬다. 야, 바로 오른다. <laughs>
움직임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이게 코인인가?
아씨, 쫄린다. 올라가라, 올라가, 올라가. 1만 먹을게요. 1만. 31.5까지만 먹을게요.
그래서 계속 보는데 이것이 초심자의 행운인가? 그냥 쏘는 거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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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범아, 애슐리 시켜라! 애슐리 시켜라!
그래서 점심 먹기 전에
심장 아파. 첫날부터 심장 아프면 안 되는데. 뭐야?
33,000원 벌었습니다.
아, 지금 익절해가지고 한 3% 정도 먹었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계속 가네. 아, 내가 이거 31.5에 팔았는데 이거. 아니야, 오케이. 익절로 놀아. 점심 먹으러 가야겠다. <laughs>
그래서 부대찌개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승리 후 쟁취한 부대찌개.
<laughs> 너가 이런 기분이었구나.
제가 햄사리 사드린 거 기억하시죠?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주 뭐 햄사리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햄을 사줄게 그냥.
아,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이제 두 번째로 보고 있는 게 이거거든요. 바운스 토큰 패턴 보이십니까? 여기 지금 여기 살짝 찍고 올라가고 찍고 올라가고 지금 바운스를 말 그대로 타고 있다고. 12,900원에 최대. 내가 아까 번 돈까지 이제 최대로 가는 거니까 이게 복리의 매직이라고.
그리고 오후에도 제가 뭣도 모르는 저만의 이제 똥논리, 똥원칙으로 매매를 계속했거든요.
아, 잠시 일을 하고 있는 동안 차트를 못 봤는데, 아, 언제 이렇게 내려가 있냐. 아, 여기 깨고 내려갔네.
왜 내려가? 지금 상승
아, 계속 떨어지네. 아, 씨. 눈물 머금고 손절 쳐야 된다 일단. 아, 기분이 너무 안 좋네 갑자기. 아, 아까 부대찌개. 야, 햄사리 돈 줘라. 아까 점심 먹기 전에 33,000원 익절했는데 지금 31,900원 손절했습니다. 해보자, 해보자, 다시 해보자. 이거 한 번 더 간다. 진짜 안 팔고 기다린다.
코인에 왜 환장하는지 알겠더라고. 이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고.
아까 손절한 바운스 토큰인데요. 제가 여기서 손절했거든요. 손절하고 16%가 올랐네요. 와, 이게 코인이야. 이것이 코인이라고. 와, 그리고 산 다른 거는 지금 지지부진합니다.
진짜 사람 돌아버리겠더라고요.
갑자기 올라버렸다고? 어? 아니야. 4%? 하, 내가 지금 오늘 첫날인데 코인 투자.
어?
그래가지고 와이프한테 이거 팔까 살까? 뭐 더 살까? 그러는데 와이프가
와이프 매매법. 팔아 말아.
일단 팔아.
다 팔아?
한 60% 팔아.
60% 팔아?
그리고 40%를 남겨놔. 그리고 내일 아침 수익률을 보고 한 60%를 다시 투자해.
<laughs>
와, 그날 밤에 그게 11%인가까지 갔어.
미쳤다. 자기야, 지금 13% 팔아? 이제 다 팔아?
팔아, 팔아.
대박 사건.
그래서 첫날 제가 수익을 얼마 본지 아십니까?
106만 8천원. 6.8% 수익으로 오늘 마감입니다. 엄청 잘한 거야. 좋았어.
근데 다음날 아침에 그 와이프가 팔라는 거 봤거든요.
43까지 갔어. 40에만 팔았어도 30%?
그리고 이제 2일차가 돼서 이렇게 도파민이 터지니까 이걸 안 볼 수가 있습니까?
출근하는데 한 1시간 반 걸리거든요? 아, 그 사이에 버스에서 뭐 할까 하다가 단타를 쳤습니다. 시간도 많고. 그런데 아, 1승 1패. 아, 안 되겠다. 어제 오늘 나에게 큰 기쁨을 주던 6로 간다.
근데 첫날에는 제가 수익을 보긴 봤지만 완전 무지성 매매를 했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나의 매매 원칙을 좀 세워보자.
분할 매수, 분할 매도로 간다. 여기가 1차 매수 절반, 2차 매수, 그리고 1차 익절 여기. 좋아. 손익비 좋은 자리 여기로 간다.
딱 선 딱 그어 놓고 이 가격이 왔을 때 사고 왔을 때 팔고,
지금 1% 수익권인데 일단 팔고 가겠습니다. 이 느낌이 안 좋아. W를 그리고 갈 것 같아요. 여기서 다시 잡는.
크게 욕심 부리지 않고 조금만 먹고 칼같이 손절하고.
코인 거래는 기민하게 움직여야 된다고요? 쌍바닥을 확인하고 가려고 지금 얘가 지금 30분 봉에서 이러고 있는 거야.
일리 있네, 일리 있어.
근데 코인 도전을 하니까 문제점이 있는 게 이 왔다 갔다 엄청 심하니까 와 뭐 하다가도 Alt Tab 한번 눌러서 차트 한번 보고.
이 새끼는 코인하면 안 되겠다. 하루 종일 저만 보고 있네. 너 내일까지 하고 도전 종료해라.
더 눈이 도는 건 뭔지 아십니까? 이날도 수익을 봐버렸네.
오늘 얼마 벌어올게?
얼마 벌었어?
나 그래도 좀 잘하는 것 같아. 지금 11만 1781원 있습니다. 아직 종료인지 모르겠어. 내가 지금 너무 재밌거든? 현재까지는 10%입니다.
나 좀 잘하는 것 같은 거야. 어깨가 여기까지 올라갔어.
아, 3일차 아침입니다. 어제 저녁에 다 팔고 지금 아무것도 안 사놨거든요. 제가 어제 밤부터 계속 찾아봤는데,
근데 하는 말들이 다 달라. 저렇게 하다가 망한다 이러니까 정답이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누구나 본인만의 어떤 논리와 기준인 거고, 그래서 어떤 매수를 들어갈 때 적어도 나는 납득할 수 있는 나만의 기준으로 들어간다는. 두 번째, 분할 매수. 이거는 주식이랑 똑같더라고. 분할 매도는 그냥 필수. 그래서 결론은 뭐냐? 하루 목표 5%. 5% 플러스면 장사 성공. 반대로 5% 마이너스여도 장사 접어.
약간 100점 100승 무패 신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브리핑 쫙 해드리고 그날 매매를 시작했죠.
나의 전쟁터로 떠난다. 3일차부터는 초심자의 행운에 기대지 않는다.
그럼 폭락이다 이제.
<laughs>
근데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이렇게 막 찾아보고 생각이 많아지니까 매매를 못 하겠는 거예요.
점점 더 진지하게 다큐처럼 할수록 더 어려워요. 차라리 첫날, 둘째 날 아무 생각 없이 했을 때는 막 다 사고 싶었는데 막. 일단은 오전에 돈을 못 벌었기 때문에 점심 라면 먹겠습니다.
그래서 3일차 오전에는 매매를 거의 못하고, 오후 되니까 그래도 매매를 해야 된다 싶어서 매매를 들어갔죠.
일단 여기 걸어두고 매수 매수 걸어두고 17.035면 손절치고. 아, 좋았어. 아재 식당 팟캐스트 찍으러 가야 되거든요. 이거 팟캐스트 찍고 오면 가자! 가자! 가자!
그래서 매매를 들어가고 이날 좀 촬영이 많았는데 촬영 중간중간 계속 확인을 하게 되는 거야.
팟캐스트를 찍고 왔는데 매수 체결이 됐거든요? 근데 바로 그냥 2차 매수까지 돼버렸네? 쫄려 쫄려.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다행히 그래도 제가 여기서 한번 사고 여기서 한번 샀는데 쭉 빠졌다가 이렇게 됐네. 아직 오케이. 일단 팟캐스트 하나 더 찍으러 가야 되거든요? 떨린다 떨려.
올랐을 때는 기분이 한없이 좋았다가 떨어졌을 때는 거의 무슨 뭐 나는 벌레야, 난 쓰레기야, 왜 이 타점을 잡았지? 막 이렇게 막 롤러코스터였어요.
오른다 올라! 오른다!
정신병자 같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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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영차 영차.
근데 이 롤러코스터 버틸만 하겠더라고요.
3.98?
야씨, 판다 판다.
많이 벌었다. 야, 고수다.
야씨, 판다.
이날 총 누적 수익률 15%를 기록했습니다.
제 계좌 총액으로 했을 때 현재 금액 15% 수익. 더 좀 매매를 많이 해야 되나? 아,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 오늘은 좀 자고 내일 아침에는 이 수익률이 달라질 수도 있다. 근데 이 얘기를 입 밖으로 꺼내면 안 되는데 저 좀 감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야, 롤러코스터 탈만한 거 아니니?
빨리 건조기 문 열고 와!
야, 지금 내가 차트 볼 시간에 건조.
빨리 건조기 문 열고 와!
아, 어제 안 팔고 냅뒀던 거 있잖아요. 아, 이 손실이네. 거봐, 어제 저녁에 잘하는 것 같다고 깝치면 안 된다니까. 그리고 내가 여기 손절선 걸어놨었거든? 요거 넘어가면 손절해야지 했는데 이걸 못하겠더라고. 아, 그래서 아침부터 계속 보다가 손절하겠습니다. 그래서 초보들은 손절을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4일차 이 현물 거래에 자신감을 갖고 드디어 진입했습니다.
결국 여기로 와버렸습니다. 선물거래.
선물 거래하는 거야?
코인 트레이딩의 꽃! 선물 거래를 시작했죠.
홀리 쉣!
아, 근데 선물을 안 할까 하다가 이 코인 도전하면 선물을 보여드려야 돼.
제가 들은 게 코인에 꽂히는 선물이다.
어? 그치.
사실 한국에 있는 코인 거래소에서는 선물 거래가 안 돼요. 선물 거래라고 하는 거는 방향성에 베팅하는 거거든요. 오르고 내리고, 오르는 걸 롱이라고 하고 내리는 걸 숏이라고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레버리지를 할 수 있고.
근데 나 지금 좀 떨려. 일단은 제가 다 옮겨놨고요. 테더로 해서 이렇게 옮겼어.
아,
아니, 이것도 어렵더라. 와씨, 이거 옮기는 거 개오래 걸렸어. 오늘 아침에 한 1시간 했어. 나 이제 들어간다.
항상 해보고는 싶었는데 무서워서 못하고 있었거든요.
아, 내가 이거 지금 처음 해가지고 막 경고 메시지가 뜨네. 위험하다잖아, 그지? 두 배만 하겠습니다. <laughs> 처음이니까.
야, 그럼 ETF를 해!
처음이니까. 아니, 이걸로 이제 좀 간을 봐야지. 연습을 해야지.
야, 이게 이 쫄깃함의 맛이 달라. 레버리지 2배부터 3배, 4배, 5배.
아, 내가 롱 숏을 걸다니.
그 레버리지니까 많이 움직이는데 딱 익절선 정해놓고 손절선 딱 정해놓고 하잖아요? 그럼 익절선이 그냥 닿질 않아.
오, 사줬다. 섰다, 섰다. 여기 닿아서 올라갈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여기 지금 롱으로 지금 들어갔습니다.
어, 아.
바른 말,
<laughs> 아, 신난다고?
야, 씨.
재밌다고, 재밌다고. 지금 0.39%거든요. 요거 일단 팔겠습니다. 아, 내가 좀 알 것 같아, 이제. 팔았어. 0.99% 익절했네. 조금 더 연습 좀 해보고 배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일 치킨 먹는다.
야, 치킨이 뭐냐? 양계장 하나 사와라, 양계장. 아!
헤어나질 못하겠더라고.
5배 가자. 야, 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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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이거 뭐야? 이 맛이야, 이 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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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가 유튜브에서만 보던 이거다, 이거다. 어떻게 해야 돼? 도파민 터진다, 야, 들고 간다. 야, 너무 재밌다. 야, 박경범 어떻게 해? 계속 가. 어, 뒤졌다, 진짜.
야, 그래서 얼마 버는 거야, 지금?
지금? 5,000원.
어?
바른 말,
<laughs>
이렇게 하다가 4일차가 끝났어요.
퇴근 좀 해, 미친 새끼야. 신호가 없어?
아니, 그냥 계속 안 올라. 아니, 청산을 시키려면 시키든가.
야, 아니. <laughs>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계속 희망 고문만 주는 거야. 차라리 날 죽이소.
진돌, 영차 영차 좀 해봐. 산책하다 말고 내가 뭐 하는 거냐 이게.
영차.
근데 이렇게 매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됐거든요.
현재 시각 2시 34분입니다. 이게 장이 24시간 돌아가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하니까 오히려 수익은 더 떨어져. 아, 지금
야씨, 이거 만회해야 된다, 이거 복구해야 된다 라는 생각에 더 매매를 하게 되는 거지. 그래서 막 새벽까지 보고 다음날 아침에도 보고 해서
매매를 계속 하다 보니까 오히려 떨어졌어요. 지금 83.33 손실. 요거 계산을 해보니까 오히려 마이너스로 전환했습니다. 아, 이렇게 해봤자 마이너스라니. 아, 쉽지 않다.
결국 이렇게 4일차가 마무리됐죠. 이날 재테크하는 날이었거든요.
간다. 가라, 가. 올라가.
이대로 가다가는 돈도 잃고 시간도 잃고 가정도 잃고 다 잃겠다.
오늘은 그래도 플러스예요. 플러스인데 지금 제가 거래 내역 보여드릴까요? 계속했다고. 그래서 오늘 플러스긴 한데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진짜 뭐 컴퓨터 앞에 앉아서 한다고 아, 돈 쉽게 버네 이렇게 생각하는데 돈 쉽게 버는 게 아니라 그 떨어질 때 쫄림, 그리고 계속 이게 맞나 들어가야 되나 막 고민하는 거 해서 정신적으로도 너무 피폐해지고 일단 일을 못하겠어. 계속 이걸 봐. 그래서 일도 해야 되고 내일 또 주말이거든요. 가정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마지막 거래로 끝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마지막 거래 100배 레버리지로 끝냅니다.
야수의 심장 100배 레버리지에 도전했습니다.
딱 한 번의 거래로 끝낸다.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 도박이에요. 이렇게 하는 건 도박이야. 근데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봤거든요. one way로 롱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 전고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여긴데 한 여기까지는 볼 수 있겠다 해서 그려놨죠. 지금 롱 탑니다.
100배를 40만 원을 걸었습니다.
자, 레버리지 100배고요. 와, 100배? 100배.
솔직히 말할게요. 40만 원 걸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 해외 거래소에 익숙하지 않아서 아니, 나는 한 10만 원 정도만 걸고 싶었어요, 솔직히. 근데 이거 어디 갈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그냥 제 계좌에 일정 비중으로 걸다 보니까 40만 원 가량의 금액이 투입이 됐죠.
수틀리면 바로 뺄 거예요. 오케이! 사줬어, 사줬어, 사줬다! 씨, 가보자! 가자!
100배면요, 1% 오르면 100%입니다. 야, 이거 일확천금 인생 역전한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망했습니다. 망했어요.
아니, 그게 중간에 도망을 갈 수 없나요?
도망 가려고 했죠.
간다, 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제가 그 최후의 한 발로 임팩트를 주기 위함이었잖아요.
쭉쭉 가라, 쭉쭉 가라.
손절이랑 익절을 안 걸어놨어.
안돼, 안돼. 빨간불 들어오지 마. 올라가.
근데 나는 솔직히 100배 레버리지면 오 하다가 한 5분 안에 결판이 날 줄 알았어.
아, 안 즐거워. 괴로워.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비트코인으로 걸다 보니까 또 그렇게 드라마틱하진 않아. 아, 그래서 이걸 그냥 좀 지켜보자 라는 생각으로 한 2시쯤 걸었다가 결국 최종 손절 나간 게 한 8시, 9시였어.
다음날 아침이고요. 왜 로그인이 안 돼, 씨.
바른 말.
청산당했습니다, 씨.
제가 지금 며칠이 지난 후 인터뷰를 찍고 있기에 지금 이 말을 하지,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청산 딱 나갔을 때 카메라를 못 틀었어요. 그 다음날 찍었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익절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충분히 있었어요. 제가 여기쯤 들어갔습니다. 이 파란 선쯤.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올라간 것들이 있죠. 먹을 수 있었어요. 근데 100배 레버리지 걸었는데 한 10% 먹고 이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기다렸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계속 하더라고. 그래서 몇 시간 이제 되니까 사람이 무뎌졌어. 근데 이거 보이신 거예요? 이거? 요게 1분인가 2분 만에 올라갔다 내려온 거야. 와, 이걸 못 봤어요, 내가. 아니, 이거 촬영하려고 좀 이렇게 튈 때 막, 아, 간다! 간다! 이거 찍고 막 떨어질 때는 아, 떨어진다! 이거 찍으려고 익절 손절선을 안 걸어놨었어요. 그냥 내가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걸 보여주려고. 근데 이거 다른 거 하고 있느라 못 봤어. 사람이 아시죠? 심리가. 와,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진 게 있는데 다시 올라가겠지. 그래서 기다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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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오, 이게 5분 봉이거든. 오, 떨어진다. 근데 여기까지는 여기도 많이 떨어졌잖아. 그래서 오, 떨어졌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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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롱. 초보자들은 고레버리지 하지 마세요. 자기 깜냥에 맞게 하십시오. 83테더를 잃고 268테더를 잃었습니다. 그럼 합치면 얼마야? 반 토막 정도 날라갔네. 그래서 이걸 다시 빗썸에 옮겨봤거든요. 이게 다 안 옮겨져가지고 뭐 잔고 잔액 있던 거 이런 것까지 다 하니까 결국 최종적으로 나는 마이너스 44%를 했다. 일주일 만에.
아, 저 이렇게 도전을 마쳤는데요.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코인을 포함한 모든 투자는 욕심 부리면 안 돼요. 그리고 공부하시고 본인만의 원칙으로 연습하면서 해야 돼요. 소액부터. 제가 진짜 다시 한번 느꼈고요. 일확천금? 이딴 거 없습니다. 일확천금을 노리니까 패가망신하고 인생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 영상이 코인 투자를 말도 안 나. 코인 투자에 대한 어떤 환상을 가지셨던 분들에게 교보재처럼 쓰이길 바랍니다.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게 투자하세요. 제가 어떤 영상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레버리지를 포함한 모든 투자에 있어서 이걸 잃어도 될 정도의 금액, 그게 본인의 배포다. 솔직히 제가 한 마이너스 10만 원 정도 했다? 별로 슬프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40만 원 잃으니까 나 너무 괴롭더라고. 그러니까 저의 배포는 딱 마이너스 10만 원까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배포를 알기 위해서 여러분 투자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늘려가시면서 공부 많이 하시고 정말 건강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